이진숙 후보자가 청문회 하기 전에도 그렇고 또 청문회 과정도 꼭 이런 말을 해요.
그 카피킬러는요, 모든 전문가들이 지적하고 있지만
이공계 아니면 학계를 잘 이해하지 못해서 어 그러는 것 같은데, 그래서
예.
성립되기 전에 그런
언뜻 들으면 아, 저 말이 좀 맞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
음.
나타났습니다. 그냥 돌려서 나오는 거는 너무
강성호 청문회 때도 마찬가지였죠. 막 얘기를 하면 아, 아침에 뭐 자기가 먹을 걸 갖다가 뭐 차에다가 놨다 하니까 어 그럴 수도 있겠네. 그럴 수 있겠네 생각하는데 지금 말장난을 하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봐요.
네.
이현령 비현령이요. 그냥 우리가 상식적으로요. 자, 논문을 썼는데 그 수행자들이 학생이 있고 제자가 있잖아요.
카피킬러는요, 모든 전문가들이 지적하고 있지만 성립되기 전에 그런 어, 그
그 자기가 입회도 하고 했다는 거 아니에요. 자, 논문이 완성이 됐어요. 근데 자기가 이걸 발표를 하잖아요. 그 발표한 걸 학 제자가 학위 논문으로 또 이걸 쓴단 말이에요.
음.
그러면 이 학위 논문 지금 이진숙 후보자 말 그대로라고 한다면, 자, 같이 수행을 해서 공동을 하면 이 논문을 다 같이 공동으로 한 사람들은 어디나 다 쓸 수 있는 거예요?
예.
그럼 이거 석사학위 논문을 써도 되고 또 다른 박사학위 받을 사람이 그놈 가지고 와서 그, 그 중에 소속돼 있던 사람이 박사학위를 쓰면 되는 겁니까?
어.
뭐 논문을 돌려쓰기 하는 거예요?
음.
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얘기죠. 근데 마치 아, 뭐 이공계 이런 걸 잘 몰라서 뭐 우리 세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우리가 보통적으로 같이 수행을 하면 이렇게 씁니다.
예.
아니, 같이 수행을 했으면 박사학위 논문, 박사학위 논문은 끝나야 하는 거지 어떻게 그 논문을 갖다가 다 쓸 수가 있어요.
음.
누구든지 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같이 수행했다 하더라도. 그래서 계속적으로 저런 말을 반, 번복을 하는데 반복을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왜 증인을 안 받아줬을까? 증인 신청해서 증인이 얘기하면 저희 다 거짓말하는 게 드러날 것 같습니다.